그래, 이게 미니지. <laughs> 이게 진짜 미니지. 그래. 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아우 재밌는 차량이죠. 미니 컨트리맨 JCW 차량입니다. 자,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우리 차량을 협찬해주신 코오롱 모터스 미니 서초전시장의 한지은 대리님 연락처 여기 싹 나가죠. 오늘 나간 미니 컨트리맨 JCW 외에도 내가 평소에 미니에 관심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여기 한지은 대리님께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5월이죠. 5월에 또 특별한 프로모션들이 많다고 해요. 여기 자막으로 살짝 띄워드릴 텐데 이런 점들 보시고 한지은 대리님께 꼭 한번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컨트리맨 JCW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JCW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미니의 고성능 모델이에요. 고성능 모델들의 이렇게 JCW, 그러니까 뭐 BMW로 치면 M, 벤츠로 치면 AMG, 아우디로 따지면 RS가 있겠죠. 그런 것처럼 미니의 고성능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존 쿠퍼 웍스라는 그 약자거든요. 미니의 이 전설적인 드라이버가 있었어요. 이 WRC에서 우승까지 시켰죠. 그분 이름이 존 쿠퍼인데, 이 존 쿠퍼의 아들인 마이클 쿠퍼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영광스럽잖아요. 뭔가 이 미니 가지고 WRC에서 우승하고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이렇게 튜닝 회사를 만들었어요. 미니의 고성능 튜닝 회사를 만들었는데 그 이름이 바로 JCW고, 현재는 뭐 미니와 마찬가지로 JCW도 BMW 소속이죠. BMW가 싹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지금은 BMW 그룹에 속해 있다. 역시나 이 컨트리맨 JCW 고성능 모델이기 때문에 곳곳에 뭔가 나는 조금 더 스포티하다, 나는 일반 컨트리맨이랑은 좀 달라, 내가 훨씬 잘 달릴걸 이라고 표현하는 듯한 파츠나 이런 부품들이 곳곳에 붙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이 차의 사이즈가 좀 귀엽죠. 이 컨트리맨이 미니에서는 굉장히 덩치 있는 녀석이에요. 미니에서 마동석 같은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래도 우리들이 일상적으로 타는 차량들에 비해서는 조금 작은 편이죠. 예를 들자면 좀 많이 볼 수 있는 차량이 뭐 기아의 셀토스 있죠. 셀토스보다는 전장이 좀 짧아요. 위아래 전고도 살짝 낮고, 대신 전폭은 조금 더 크고 휠베이스 자체도 이 셀토스보다는 조금 큰 모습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19인치에 이 차량에 대비해서 꽤나 큼지막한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고, 일단 디자인도 멋있어요. 디자인도 멋있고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이 브레이크조차도 뭔가 좀 멋있어 보이는, 그리고 후면부에 역시나 그 미니의 상징과 같은 유니언 잭이죠. 지금은 뭐 BMW 그룹에 속해 있지만 이게 영국 태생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리어 램프의 유니언 잭 모습도 그대로 있고, 그리고 스포츠 배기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요. 일단 듀얼 머플러가 이렇게 뻥뻥 뚫려 있어서 굉장히 스포티한 모습을 갖고 있고, 배기음 자체도 지금 이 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일반 모드로 이렇게 달리는데도 기본적인 배기음이 조금 있는. 자, 실내로 넘어오시면 실내도 거의 컨트리맨이랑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죠. 말 그대로 컨트리맨 기반으로 만들어진 차량이다 보니까 거의 다 비슷해요. 대신 요 빨간색의 이런 포인트들이 들어갔어요. 뭔가 강렬해 보이는, 내가 그래도 좀 고성능차는 고성능차다 라는 모습을 보이는 듯한 그런 모습들이 뭔가 포인트로 작용하는 것 같고, 자, 스티어링 휠 두께감도 좋고 이 질감도 괜찮아요. 좀 허접해 보이는 그런 버튼이 달려 있지만 일단 물리 버튼이고 조작감 자체는 괜찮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뒤에 paddle shift가 되게 귀여운 게 달렸네요. 일반적으로 이런 고성능 차나 이런 차들의 paddle shift가 좀 전투적으로 생겼잖아요. 근데 얘는 확실히 미니답게 이 동글동글한 이런 포인트도 들어가 있고, 이 paddle shift도 귀여워요. 자, 그리고 뒤편에 계기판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 스티어링 휠이랑 거의 붙어 있죠. 그래서 스티어링 휠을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 요 계기판 자체도 같이 움직인다는 점이 카메라에 담기죠. 요 계기판 시인성도 괜찮아요. 나타나는 정보 자체는 되게 심플하게 나타나 있는데, 뭐 속도라든가 RPM, 기름 게이지, 우리들이 통상적으로 확인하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잘 표시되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 계기판에도 역시 존 쿠퍼 웍스라고 여기 고성능을 상징하는 마크가 중앙에 딱 붙어 있다는 점. 자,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이게 돌출형이에요. 뭐 창문에 반사시키는 그런 방식이 아니고 이렇게 돌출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는데, 이렇게 뭐 돌출형으로 나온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일단은 시인성이 되게 좋아요. 굉장히 또렷하게 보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헤드업 디스플레이 마음에 든다. 옆에 역시나 동글동글 그리고 둥글둥글한 포인트들이 많이 보이죠. 일단 디스플레이 자체도 굉장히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어서 이 미니 감성 있잖아요. 이 귀엽고 뭔가 깜찍해 보이는 이런 느낌들을 잘 살려주는 그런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돼 있고, 이 화면을 딱 보면은 이거 디스플레이가 좀 되게 옛날 것 같은데 이거 좀 구리지 않나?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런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어요, 이 그래픽 때문에. 근데 눌러보면은 반응이 되게 빨라요. 굉장히 빠른 반응성을 지닌 이 디스플레이 화면 되게 인상적이고, 특징이 있다면, 특징이자 좀 아쉬운 점이라면 이 미니는 애플 카플레이만 지원이 돼요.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는 무선으로 지원이 안 된다는 점, 그 점이 좀 아쉬워요. 이 뭔가 미니하고 애플 카플레이 뭔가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긴 하거든요. 뭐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그래도 안드로이드 오토는 있어야죠. 자, 그리고 하단에 공조장치나 이런 것들이 물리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최근에 리뷰를 하면서 많은 차량들이 이제 다 이제 디스플레이에 터치 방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서 조작하기가 좀 번거롭다, 편하진 않다, 직관적인 면에서 좀 떨어진다, 이렇게 리뷰를 많이 했었는데 이 컨트리맨 JCW 같은 경우는 다 직관적인 물리 버튼이 적용이 돼 있다는 점 되게 마음에 들고, 이 아래쪽에 보시면 또 이게 멋있어요. 이게 뭔가 헬리콥터 레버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들을 조종하는 듯한 이런 버튼이 달려 있는데, 역시나 저는 헬리콥터를 타본 적은 없죠. <laughs> 하지만 뭐 TV에서 많이 봤다는 거. 아무튼 굉장히 멋있는 그런 조작 버튼들이 이렇게 달려 있다는 점. 그 하단에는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 뭘 넣으면 좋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뭐 휴대폰도 넣을 수 있고 지갑 같은 거 딱 넣기에 괜찮은 공간이 있어요. 대신 이게 뭐 날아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기어 레버 같은 경우는 굉장히 투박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그립감이 좋은 기어 레버가 달렸다는 점, 요 점도 굉장히 인상 깊어요. 그리고 센터 콘솔 같은 경우는 지금 2단으로 돼 있어요. 여기 위쪽을 여면 휴대폰을 넣어서 충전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돼 있고, 한 번 더 열면 밑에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그래도 이번에는 한 방에 길을 찾았어요. 제가 리뷰를 할 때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죠. 지난번에 미니 5도어 리뷰를 할 때 제가 순정 내비게이션만 믿고 가다가 서울에서 지금 길을 두 번이나 헤매서 서울을 빠져나가는데 애를 좀 먹었죠. 근데 이제는 익숙하니까 이렇게 한 방에 빠져나올 수가 있죠. 그만큼 이 순정 내비게이션은 별로다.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면 일단 시트, 자, 시트로 넘어갔는데 일단 뭐 착좌감이나 이런 것도 괜찮아요. 저는 되게 딱딱한 시트가 적용돼 있을 줄 알았는데 촉감이 되게 부드럽네요. 의외로 좀 부드러운 그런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게 좀 신기하고, 그래도 몸을 잘 잡아줘요. 지금 이렇게 움직여도 몸을 잡아주는 능력 자체는 괜찮기 때문에 좀 이 차를 치고 달리고 막 꺾고 막 코너 같은 데서 잡아 돌려도 괜찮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열선이 적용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통풍 기능은 빠져 있다는 점. 자, 2열로 넘어가시면 제 키 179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했을 때 그래도 꽤나 괜찮은 공간이 나와요. 무릎 공간이 주먹 한 개 반이 좀 넘는 거의 두 개 가까이 되는 무릎 공간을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컨트리맨은 컨트리맨이다. 미니의 마동석, 확실히 그런 차량이 맞구나 싶을 정도의 공간이 있고, 2열 승객을 위한 공조장치가 마련되어 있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로 보실 텐데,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작동이 되고, 용량 같은 경우는 450리터 수준으로서 그렇게 큰 공간은 아니에요. 그럼에도 뭐 웬만한 짐들, 뭐 유모차 뭐 이런 것들은 다 실을 수 있는 공간을 가지고 있고, 또 2열 시트가 폴딩이 되죠. 2열 시트를 폴딩 했었을 때는 한 1390, 한 1400 조금 안 되는 그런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꽤나 넓게 사용할 수 있다. 미니지만 그래도 공간 역시 알차다. 자, 이번에는 주행으로 넘어와 볼 텐데, 일단은 시트 포지션 제가 가장 낮춰서 앉았는데 이게 확실히 SUV다 보니까 조금 높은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그런데 무슨 다른 SUV만큼 그렇게 높은 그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세단보다는 좀 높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전방 시야 훌륭하죠. 그리고 측방 시야, 요게 사이드 미러가 동그랗게 돼 있어요. 미니답게 귀엽게 돼 있는데 그래도 보여지는 각 자체가 생각보다 넓다. 그래서 보는데 지장이 없고, 그리고 후방 시야 역시도 굉장히 잘 보여요. 그리고 뭐 시야적인 부분에서는 충분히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자꾸 남녀노소라 그러네. 소는 아니죠. 남녀노 누구나 운전하기 편하다. 이 차의 powertrain을 보시면 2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에 8단의 자동 변속기, 아이신이죠. 아이신에서 만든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이 되어 있어서 출력은 306마력, 그리고 토크가 45.9 정도 되는 꽤나 괜찮은 출력을 갖고 있어요. 역시나 이 고성능 차에 좀 어울리는, 이 차의 공차 중량이 한 1.7톤, 1.6톤이 좀 넘죠. 그 정도 무게를 갖고 있는데 제로백 성능이 일단 5.1초를 기록함으로써 일상생활에서 뭐 불편함은 없을 뿐더러 꽤나 재밌게 달릴 수 있는 그런 스펙을 가졌다는 점. 자, 그리고 이렇게 주행을 해보는데 미니하면 사람들이 좀 승차감적인 부분을 되게 많이 까죠. 실질적으로 그렇게 편안한 그런 차는 아니에요. 근데 이 JCW에는 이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이 말 그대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죠. 제가 지금 이 컴포트 모드로 타는데 승차감이 꽤 괜찮아요. 이렇게 노면에서 올라오는 충격이나 이런 것들도 꽤나 부드럽게 걸러주고, 이 차가 좀 고성능으로 달리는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그리고 괜찮은 승차감은 지녔다는 점. 지금 요철 구간 같은 경우도 일반 모델 같은 경우는 덜컹 이런 느낌이 살짝 있는데 얘는 그런 느낌이 없어서 확실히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들어간 게 좋긴 좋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BMW 그룹에 들어가 있죠. 그렇다 보니까 미니랑 이 BMW랑 굉장히 많은 부품이랑 뭐 차대부터 시작해서 좀 많은 것들을 공유를 해요. 미션도 좀 같은 거를 쓰고, 그렇기 때문에 BMW의 전륜 베이스 모델도 있죠. 뭐 1 시리즈, 2 시리즈, 그리고 X1, X2 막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런 친구들이랑 느낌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주행 감각이나 이런 게 스티어링 휠은 되게 단단해요. 제가 이전에 미니를 리뷰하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티어링 휠은 이 BMW보다도 더 단단하게 세팅이 돼 있거든요. 자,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한번 살짝 좀 바꿔볼까요? 오, 이 배기음. 오, 씨. 어우, 가속력 좋고요. 계속. 와, 이 필링. <laughs> 요거죠. 지금 차간 거리가 엄청나게 멀기 때문에 살짝 좀 급하게 들어와 봤는데 안정적이고, 이 안정적인 걸 떠나서 이 미니만의 그 감성이 있거든요. 이 짧은 차체 그리고 짧은 overhang에서 오는 이 굉장히 재빠른 반응성. 이 컨트리맨이 제가 지난번에 리뷰를 했을 때 일반 모델, 그 모델을 리뷰했을 때는 이 공간감을 키운 나머지 미니가 주는 그런 매력이 좀 많이 감소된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오, 이 JCW는 또 이야기가 또 다른데요? <laughs> 오, 이 미니가 주는 이 운전의 재미를 오, 굉장히 잘 보여줘요. 자, 미니 컨트리맨의 고성능 버전인 JCW. 제가 지금 스포츠 모드로 해서 한 20분, 한 30분 정도 주행을 했는데 확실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단단함이 느껴지네요. 좀 딱딱하기 때문에 승차감적인 요소에서는 확실히 좀 불편하다. 하지만 일반 모드로 달릴 때보다는 차체를 확실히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안정성 면에서는 확실히 높다. 이 모드 간의 차이가 좀 발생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뭐 스포츠 모드로 바꿔도 크게 차이점을 못 느끼는 차들이 좀 있죠. 근데 요 컨트리맨 JCW 같은 경우는 그래도 일반 모드랑 스포츠 모드에서 차이가 좀 있네요. 그리고 306마력이나 되는, 그러니까 300마력대 차들이 저는 운전하기 딱 좋거든요. 한 400마력 이상 올라가게 되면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발생하게 되는데, 일단 출력적인 면에서도 딱 마음에 들고, 운전이 일단 재밌어요. 제가 여기서부터는 진짜 스포츠 모드로 놓고 좀 살짝 달려보도록 할게요. 이 배기음이 꽤나 듣기 좋아요. 귀를 즐겁게 해주는 그런 배기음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고성능 차는 고성능 차다. 차체는 지금 굉장히 단단하다. 그리고 가속력이 지금 제로백 5.1초나 되기 때문에 꽤나 시원하게 나가요. 정말로 이 미션 반응도 엄청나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꽤나 괜찮은 그런 미션의 반응도 있고, 이 또 회주성이라고 하죠. 이 앞머리가 파고드는 느낌이 역시나 미니, 이 느낌을 좀 굉장히 잘 살렸죠. 그러면서도 이 코너를 돌아나가는 느낌이 진짜 깔끔해요. 그리고 또 이게 또 사륜구동이 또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재가속을 할 때 이 짚고 나가는 이 안정성 면에서도 굉장한 점수를 주고 싶어요. 진짜 재밌어요. <laughs> 그래, 이게 미니지. <laughs> 이게 진짜 미니지. 그래, 이 작은 차체에서 주는 이 운전의 경쾌함, 이 즐거움, 이런 느낌. 어우, 좋아. 근데 팝콘은 좀 안 터지는 것 같아요. 팝콘을 제가 거의 못 들었거든요. 이 RPM을 꽤 높게 사용해도 팝콘은 들리지 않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는데, 그거 말고는 재밌어요. 재밌어. 이 차체가 좀 작잖아요. 굉장히 짧은 차체, 그리고 엄청 길지 않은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데, 그래도 고속 안정성은 괜찮은 수준이에요. 막 엄청나게 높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휠베이스를 갖고 있는 차체들 중에서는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가속력은 이렇게 쭉쭉 치고 나가요. 이 출력 자체가 300마력이 훨씬 넘기 때문에 가속력 자체는 진짜 너무나 훌륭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꽤나 빠른 속도로 지금 이 코너를 돌아 나가는데도 이 느낌 좋아. 그렇지. 아, 이게 바로 fun car지, fun car. 아, 좋다, 좋아. 거기다 제동. 아우, 브레이크까지도 꽤나 안정적인 그런 느낌. 자, 저와 함께 미니 컨트리맨 JCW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정말 이게 진짜 미니지, 우리들이 원하는 미니의 느낌이 이런 거지 라는 생각을 바로 전달해주는 그런 차예요. 뭐 차체가 엄청나게 크지 않죠. 크지 않은 차체에도 컨트리맨은 어느 정도 수납 공간에 활용했기 때문에 뭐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는 좀 그럴 수 있어요. 좀 많은 짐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1인 가구, 2인 가구, 아니면 세컨 카로 이렇게 구매를 하시면 상당히 만족감이 높을 것 같고, 우리들이 미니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이제 뱀이 있네. 우리들이 미니에게 기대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운전의 재미, 이 고카트를 운전하는 듯한 그 빠른 기동력, 그리고 회피력, 그리고 잘 돌고 잘 서고, 거기다가 이 배기음이 주는 이 귀로 듣는 즐거움도 있고, 또 귀로 듣는 즐거움이라고 해서 생각이 나는데, 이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거든요. 제가 아까 쉴 때 음악을 한번 들었는데 음질 역시도 괜찮아요. 그래서 운전의 즐거움, 그리고 귀로 듣는 재미, 이런 거를 다 잡은 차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워낙 좀 매니아성이 강한 차량이죠. 이 차의 가격도 이게 한 6천만 원대 정도 되죠. 뭐 프로모션이 좀 많이 들어간다고 해도 기본적인 가격이. 그러면 뭐 합리적인 차량들을 구매하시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야, 그 돈 주고 미니를 왜 사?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이 미니의 감성, 귀엽고 아기자기한데 또 파워풀한 주행 성능이 있어. 아, 이런 거를 이해하고 타시면 정말로 만족감이 높은 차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컨트리맨 JCW 리뷰 여기서 마치겠고, 자, 미니 구매는 어디? 우리 코오롱모터스 서초전시장의 한지은 대리님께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게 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괜찮은 차예요, 정말로.